김민재가 23년 만에 바이에른 뮌헨의 첫 불명예 실점을 안겨준 모양새다. 바이에른 뮌헨은 2일 한국 시간 독일 사브뤼켄의 루트비히스 파르크 슈타디온에서 열린 포칼컵 DFB 2라운드 FC 사브뤼켄 3위 과의 경기에서 2-2로 패했다. 이 결과는 바이에른 뮌헨이 포칼컵에서 두 번째 연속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다. 지난 시즌 그들은 프라이부르크에 1-2로 패함으로써 8강에서 탈락했다. 이번에는 3부 리그 팀에게 더 일찍 탈락했다. 바이에른 뮌헨이 독일 3부 리그 이하 팀에게 패한 것은 2000년 11월 4부 리그인 마그데부르크와의 경기 이후 23년 만에 처음이다. 이로써 23년 만에 처음으로 분데스리가 우승컵을 놓치게 됐다. 분명한 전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바이에른 뮌헨은 전반 16분 토마스 밀러의 골로 앞서 나갔다. 그러나 전반 18분 김민재와 함께 센터백으로 뛰던 마티아스 드리그트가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오른쪽 무릎에 힘이 빠졌다. 이때 거의 막바지 노선만 담당했던 김민재는 너무 비싼 실수를 저질렀다. 전반 추가 시간에는 김민재의 전방 크라식 패스 짧은 크로스가 상대 공격수의 압박으로 볼을 잃었다. 결국 보더는 금지 라운드에 침투해 그의 뒤로 돌진하는 패트릭 손티머에게 패스를 했다. 손티머는 쉽게 상대 골키퍼를 물리치고 동점골을 넣었다. 김민재는 실책을 만회하기 위해 공까지 막으려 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밀러에 따르면 경기 후 사르브뤼켄을 축하한다고 말했다. 물론 그들은 다소 운이 좋았지만 우리는 특히 첫 골, 동점을 내주었을 때 지능이 부족했다. 김민재는 예상치 못한 패배를 아쉬워했다. 토마스 투헬 감독도 실망감을 표시했다. 독일 스포크스에 따르면 그는 경기 후 분명하게 압박을 받고 있는 크레치에게 패스를 하는 것은 옳은 결정이 아니었다고 말했다. 그는 김민재라는 이름을 거론하며 비판의 문을 열었다. 터철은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 자주 발생한다. 불필요하게 기회를 잃고 대각선으로 뛸 때는 항상 너무 멀리 차요. 사실 김민재는 그 경기에서 꽤 피곤해 보였다. 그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13경기 연속 출장하였고 심지어 이전 10경기에도 출전하였다. 더구나 드립은 중앙 수비 라인의 압박에 김민재를 홀로 남겨두고 부상으로 결장했다. 더 큰 문제는 김민재를 대체할 수 있는 센터백이 드물다는 점이다. 한편 김민재는 파울로 바이에른 뮌헨의 패배에 크게 기여했다고 한다. 김민재의 어깨에 가해지는 압박은 앞으로 더 커질 것으로 예상돼 너무 힘들면 더 많은 실수를 범할 수 있다.